눈이 잘 안 보여요. 그리고 가끔 손이 이렇게 부었고 저림도 있고요. 그리고 또 가슴 통증이 조금 또 있더라고요.
그러면 병명으로 진단받으신 거는 뭐예요?
병원에서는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그래서요. 고혈압 진단하고 고지혈증 진단을 받아서 그냥 그 약만 먹고 있어요.
모든 원인의 중심엔 역시 콜레스테롤이 있었습니다.
근데 겉으로 보이기에는 저도 안 아픈 사람처럼 보여요. 근데 저 나름대로는 힘들어요.
혈관 속 기름이 만들어낸 가장 흔하지만 가장 위험한 질환, 고지혈증.
어지러움증, 건망증, 부종, 손발 저림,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기에 이 모든 증상의 공통 원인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혈관입니다. 민재 씨의 혈관 속에서는 이미 기름이 혈액을 삼키고 있었던 거죠. 이 병이 무서운 이유가 바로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조용히 쌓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터지죠. 그래서 많은 의학자들은 이 고지혈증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남편과 함께하는 오후 산책. 하지만 오늘따라 민재 씨의 걸음이 무겁습니다.
아우, 힘들어. 좀 어지러운 것 같은데 나는.
왜 걷기 힘들어?
좀 심장도 그렇고 아우 힘들어.
응? 그래서 손 붙잡아줄까?
가, 가.
남편의 부축을 받아 간신히 벤치에 앉은 민재 씨. 잠시 길게 숨을 고릅니다.
걱정이야, 걱정이야. 예전에는 안 아팠었고 건강했었는데 근데 갈수록 제 친구들보다도 제가 몸이 자꾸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많이 속상해요.
과거 누구보다 활기찼던 그녀의 일상. 이제는 걱정이 그 자리를 대신했습니다.
한 50대 좀 넘으면은 거의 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약들을 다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약 먹으면 되겠다. 별로 심각하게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유미 아빠!
예.
밥 먹자고.
그래요. 고기 구워 먹는 거야?
삼겹살 먹으려고. 운동했으니까 삼겹살 먹자고.
왜 보충해야지, 운동했으니까. 고기 맛있게 생겼네.
맛있게 먹어. 지금 익었어. 먹어, 상추하고 해서.
체력을 채우기 위해 요즘 고기를 자주 챙겨 먹는다는 민재 씨. 그런데 젓가락을 드는 손끝이 어딘가 불안합니다. 마늘 하나 집는 일도 쉽지 않죠.
아우, 자꾸 안 집어지네, 이게. 마늘 좀 한 개 집어줘라.
고기 내가 구워줄까?
물건을 정확히 집어 올리기조차 버거운 요즘, 무엇이 문제일까요?
왜 떨어지? 다 떨어지네.
눈이 잘 안 보여?
요즘 들어 더 그러네. 침침하고 잘 안 보이네. 아우. 눈 그 혈관 쪽에 염증이 있대요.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그게 그 영향으로 해서 눈이 안 보이는데, 그래서 뭐 집을 때도 좀 불편하고요. 자꾸 엉뚱하게 집혀져요. 그리고 글씨 같은 거 볼 때 진짜 힘들거든요.
앞서 만난 사례자 민재 씨, 증상이 참 다양했는데요. 귀도 좀 잘 안 들린다고 했고요. 눈도 좀 침침하다고 말씀하셨죠. 깜빡깜빡한 이 건망증까지, 마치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검사를 해보면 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라는 말뿐이었습니다. 혈관 속 기름, 콜레스테롤은 단순히 혈액 속 수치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이건 피를 끈적끈적하게 만들고 혈관 벽에 달라붙어 상처를 내고 염증을 만듭니다. 이로써 혈액의 흐름이 느려지고 몸 구석구석으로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습니다. 그 결과 귀에선 난청, 눈에서는 시야 흐림, 뇌에서는 기억력 저하로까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지방질, 지질이 쌓이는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감각과 기억을 무너뜨리는 시한폭탄, 콜레스테롤 덩어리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다양한 증상을 보이고 있는 민재 씨, 그녀의 지금 혈관 상태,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민재 씨는 이상 지질혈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눈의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는 드루젠까지 발견됐죠. 몸이 보내온 경고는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현실입니다.
민재 씨의 검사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 당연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해 드루젠이라고 불리우는 망막에 쌓이는 염증 덩어리까지 발견이 됐고요. 전신의 염증 수치 또한 매우 높게 측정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모든 질병의 뿌리가 하나라는 겁니다. 바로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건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조금 높은 정도겠지 하고 넘기면 그건 몸이 보내는 경고를 무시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